케이크 포이즌 하니까 단 거 땡긴다. 여러분, 나 솔직히 말하면 저 두쫀쿠 있잖아요. 두쫀쿠의 매력에 아직 못 빠졌거든요. 진짜 맛있나요? 별로 나 한 번 먹어봤는데 좀 맛없는 데서 먹어서 그런가? 어, 그냥 그렇던데. 왜 좋아하는 거야? 어, 그냥 그런데. 자, 혹시 제목 보시면 바로 아시는 거 있죠? 달달한 것이 독이다. 라는 거겠죠? 네, 아무래도. 까요, 하나씩? 나 솔직히 말해. 그 소프트 드링크 좋아하는 친구들 있죠? 있잖아. 소프트 드링크가 그 탄산음료야. 난 솔직히 탄산 너무 사랑한다. 있잖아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그냥 물 안 먹고 탄산수로 먹는 애들 있어요. 애, 있잖아. 그런 애들 있다니까? 저는 항상 뭘 먹을 때 제로 콜라를 하거든요. 마지막 양심이랄까? 근데 이제 저는 콜라와 제로 콜라의 차이를 못 느껴서 그냥 제로 콜라 먹어요. 근데 느끼는 애도 있던데? 나는 콜라만 먹는다. 제로 콜라 너무 싫어한다. 손. 아, 그렇진 않네. 니네도 약간 입맛이 나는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 응. 다음, 2번. 혹시 당신이 뭔가를 먹을 때 있잖아. When you drink 하고 when you eat 먹을 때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혹시 인지함? 제가 한참 다이어트를 할 때는 그걸 하나 막 다 그 그램을 세가지고 닭가슴살 300g 몇 칼로리 해서 막 이렇게 칼로리로 세서 먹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면 내가 먹고 있는 이 두쫀쿠에 두바이 초코 쫀득 쿠키의 칼로리가 몇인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모르잖아. 니네 그런 거 세면서 먹는 사람이 거의 없긴 하지. 네. 3번. 혹시 당신이 피하려고 하는 정크푸드가 있는지, 이유가 뭔지, 있음? 그냥 뭐, 야, 니네 정도면 솔직히 그냥 자라나는 청소년이니까 아무거나 먹어도 되긴 해. 그냥 다 먹어. 상관없어. 정크푸드? 야, 야, 이번에 뭐지? 어디에 그거 나왔던데? 두바이 붕어빵 생겼던데? 조금 먹고 싶더라. 그건 조금 특이할 것 같아. 어, 안 먹는 게 있나? 딱 그렇게 가리는 게 없기는 한데. 자, 가보죠. 오늘 있었던 단어였죠. Obesity? 아닌가? 맞아, 자꾸 헷갈리네. 밖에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기본으로 깔려야 되긴 하네요. 이거 비만입니다. 네. 왜 이래? 이거 뭐. 난리가 나네. 어우, 미쳤다. 정신 차려. 다음에, diabetes. 이거 알아야 되는 거. 이거 필수 단어긴 해. 이거 혹시 뭔지 알아 맞춰보세요. 굉장히 심각한 질병인데, 질병 이름 중에 하나야. 몸이 뭘 못하는 거냐면은 컨트롤을 못하는 거야. sugar의 양을, 피 안에서. Because 왜냐면 it doesn't have enough insulin이요. 인슐린이 없어서 생겨. 그렇지. 당뇨병인데 왜 입을 이렇게.
당뇨병이야. 다음, mortality. mortality는 죽음이라는 뜻이긴 해요. 이거 그 뭐지? 아, 예전에 무슨 그 클레오파트라에 나오는 약간 머리 빡빡이가 걔 이름이 이모탈이거든? 이거 몰라? 나이 차이 개 많이 나네. 이모탈이라고 있어. 이모탈 혹시 아시는 분? 이거 불멸이라는 뜻이에요. mortality가 죽음인 거니까. 그래서 immortal이 불멸이라는 뜻이고요. 다음에 causation. cause가 원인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causation이라는 거는 인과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인과관계. Cause and effect의 relationship이라는 거네요. Metabolism 이거 단어 있지 않았어? 왜 나 지금 약간 데자뷰인가? Metabolism 신진대사거든요. Metabolize가 그래서 신진대사 처리하는 거야. 대사 처리하다. 그러니까 음식을 into 어떤 형태로 change 바뀌는 거냐면은 몸에서 사용이 가능한 형태로 바꾸는 형태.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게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에너지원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Excess라는 거는 초과예요, 그냥. 그 아까 우리 아까 단어에 exceed라고 있었죠. 이게 초과하다라는 동사인 거고 excess는 초과라는 명사인 거고. 다음에 overindulgence 저건 조금 많이 안 나오는 단어긴 한데요. 이거 탐닉이에요. 뭐 해석을 보면은 무언가 doing something을 너무 과하게 행동을 하는 거야. 네가 즐기는 something을. 그래서 이거는 usually 뭐라고 생각이 되냐면 좀 잘못됐다, 건강하지 않다라고 여겨지는 거지. 좀 중독돼 있는 거. Overindulgence. 다음에 petition이라고 지금 들어가져 있을 거야. 자, petition은 청원하다라는 거. 청원서 넣는 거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petition 동사예요, 이거. Ask for something. 무언가를 요청하는 거죠. In a formal way로. 그러니까 뭔가 공식적인 방식으로 무언가를 요청하는 행위. 다음에 sweet tooth가 혹시 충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 아닌데. A liking for sweet food요. 달달한 걸 좋아한, 그냥 좋아하는 거. 이거 그래서 길게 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길게 말하자면 달달한 것을 좋아하는 선호도 이렇게 가야 되긴 해요. 너무 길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sweet tooth를 갖고 있다. I have a sweet tooth. 나는 달달한 걸 좋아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나는 달달한 걸 좋아하는 선호도를 가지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바로 가보죠. 나갈 수 있는 만큼은 나갈게요. 자, decade는 10년이라는 뜻이죠. 어, 조금 느려.
지난 20년 동안 Global Health Initiative는 여기서 이제 계획이에요. Initiative 좀 자주 나오는 거거든. 전 세계 건강 계획. 지난 20년 동안 전 세계 건강 계획은요. 무엇에다가 place 두었냐면 굉장히 강한 emphasis 강조를 어디를 두었냐면 바로 obesity, 아까 비만이었고 address가 주소 말고 해결하다라는 뜻이 있어. 이걸 알아놔야 돼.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지난 20년 동안 글로벌 헬스케어에서 계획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WHO라고 해가지고 세계 보건기구 있거든요. 근데 여튼 그런 데서 같은 거에서 지난 20년 동안 어디에 emphasis 강조를 뒀냐면 바로 비만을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요새 뭐 나온 거 많잖아요. 간헐적 단식도 있고 switch on diet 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많잖아. 위고비도 있고. 제가 지금 위고비를 마실까 말까 고민 중이란 말이죠. 위고비를 이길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여튼 네. 어쨌든 이런 비만을 해결하는 거에 되게 많은 관심을 뒀대. 지난 20년간. 중요한 문제지. 전 세계적인 이 비만율이 거의 더블이 됐대. 1980년대 이후로. 많은 사람이 더블이 되긴 했네. 2008년에는요. 야, 이거 몇 명으로 세는지 아니야? 1.4 billion? 이거 100, 하는 거 알려줄 테니까 다음에 말해라. Billion은 억이라고 세잖아. 이 billion 쓰실 때 그럼 1.4, 1.4억이라고 말하는 건가? 아니고요. Billion은 공을 하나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봐야겠죠, 공을. 그럼 14억이라고 말하는 거야. 이거를 14억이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자, million 세는 거 알려드릴게요. Million은 4 million이라고 써있으면 얘들아 뭐야? 4만인가요? 자, million에는 million 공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죠? 자, 그럼 공을 두 개 붙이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럼 4 million 이렇게 써있으면은 400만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뭐 어떻게 하나 볼까요? 그럼 내가 그렇게 써줄 테니까 니들이 말하셈. 우리 이렇게 해야 되잖아? 3.2 million 얼마임? 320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 다음 예를 들어 70 billion 뭐라고? 70 billion 뭐라고? 700억이라고 말을 하는 거라고. 공 하나 붙여서.
외우는 이거 발음하는 거 알려준 거야. 네. 여튼 2008년 2008년에 몇 명이 넘었죠? 그 14억의 adult가 넘는, 그 14억 명이 넘는 성인들이, 와, 되게 많네. 이게 대략적으로는 전 세계 population 인구수의 a six인데 이거 진짜 어려울걸? 저 a six가 뭐게? 알면 대답해보세요. 저 모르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왜?
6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 이거 6분의 1로 세는 게 뭐냐면 a six가 이렇게 여기 뒤에 거를 서술하고 여기 앞에 걸 그냥 숫자로 하면 6분의 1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도 쓰거든. two thirds 이게 뭐게? 해봐. 방금 a six가 6분의 1이라며. 그럼 two thirds는 뭐냐? 3분의 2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지구 인구수의 6분의 1이 되는 거래. 14억이면. 대략적으로 6분의 1인데 6분의 1이 다 과체중이래. 오, 그러니까 그러네. 먹고 살기 할만해진 거죠, 지금? WHO라고 지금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요. 이 지구상에 있는 전체 사람의 65%가 어디에서 살고 있냐면 어떤 나라? In country 어떤 나라냐면 바로 obesity가 than 뭐보다 starvation을 알고 있어야 되는 단어기는 해. starvation이 굶주림이거든요. 그리고 does가 뒤쪽에 들어가져 있기는 한데 비만이 더 많은 사람을 죽이는 거야. 굶주림보다 비만을 더 많이 죽는 거지. 굶주림 때문에 죽는 나라는 아무래도 아프리카 쪽인 거고 대부분의 나라들은 비만 때문에 생겨나는 성인병들 있잖아요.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죽는 그런 나라에서 대개는 65%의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비만이 판치는 나라에서 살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Starvation이 does 하면 해서 이 does가 가리키는 건 뭐게? 이 동사 대신해서 쓴 거야. 이거 kills를 대신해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대동사라고. 대신해서 쓴다고 해서 대동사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비만이 어떤 사람들을 죽이는 것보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굶주림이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비만이 더 많은 사람을 죽이는 바로 그런 나라에서 65%의 사람들이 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고요. It is widely 이것은 꽤나 accepted 받아들여지는데 바로 이 비만이라는 건 increase 올린다. Mortality의 위험성이 올라간다. Mortality 아까 죽음이라고 했잖아. 죽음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야. 이거 파란색이요. 죽음의 위험성이 높아진다 이거죠. 그럼 heart work랑 heart attack이랑 stroke 때문에 stroke가 stroke 치다라는 뜻도 있긴 한데 혹시 질병 중에 stroke가 뭐게?
Heart attack은 심장마비, stroke는 뇌졸중입니다. 예. 그래서 심장마비나 뇌졸중 때문에 죽을 만한 가능성이 당연히 올라간다는 거죠. 이 비만이라는 것은 또랑 너랑 연관이 있냐면 당뇨병이랑 연관이 있고 어떤 특정 암이랑도 연관이 돼 있단 말이죠. 우리 한국에서도 상당히 그런 게 많아졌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단 거를 너무, 우리나라 사람 단 거 너무 좋아해. 막 탕후루 막 갖다가 두쫀쿠 막 갖다 약과 이렇게 갖다가 너무 좋아해. 우리나라 사람 디저트를 너무 사랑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런 약간 암, 특정 암이랑 연관이 좀 많이 돼 있단 말이죠. 하지만 최근에 리서치가 이제 말을 하는 건데 뭐라고 했냐면, 오, 오, 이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최근에 연구가 obesity는 이런 식으로 이제 최근에 연구가 말을 한 건 뭐냐면 비만은 problematic 하긴 해. 그러니까 문제가 있긴 하지. 비만 문제가 있지만 is not the true problem. 진짜 문제는 아니다. 비만이 진짜 문제는 아닌가 봐. 그럼 뭔데? Real culprit은 어디냐면 real culprit에서 culprit은 범인이라는 뜻이야. 진짜 범인은 lurk, 숨어 있다. 어디? Kitchen 캐비넷에 숨어 있다. 어, 그래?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From one end부터 to the other까지. 한쪽 끝부터 다른 쪽까지거든요. 전 세계의 한쪽 끝부터 다른 쪽 끝까지 전 세계에 존재하는 kitchen 캐비넷에 숨어 있는 real 범인이 있음. 점점 그 real 범인이 누구냐면 refined sugar인 거죠. 그러니까 정제 설탕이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새 그래서 알룰로스나 아니면 에리스리톨 같은 그런 그 zero sugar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진짜 범인은 sugar가 문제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형광펜을 지금 친 거고요. 비만이 많아지는 사회인데, 비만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사회인데, 진짜 문제를 말하는 거야. 진짜 문제는 바로 설탕이 문제다. 정제 설탕이 진짜 문제라는 거겠죠. 들이네. 비만이 많아지고 있는 사회지만 진짜 문제는 설탕이 문제다. 자, 그래서 2번 문장, 2번 문장 왜 이렇게 길어? 중간에 한번 끊어서 할게. 예, 시간 될 때까지는 할게요. 그래서 이제 얘가, 그렇지, 아, 설탕이 문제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 단 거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솔직히. 이게 단 거를 끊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 근데 내가 또 요새 약간 저희 약간 유튜버의 heavy user로서 또 잠깐 어떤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비만인 사람보다 근육이 많은 사람이 빨리 죽는데. 좀 웃기지? 응.
담배 80년 내내 핀 할머니, 할아버지 100살까지 사는 거 알지? 몰라. <laughs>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여튼 그래. 예. 2013년. 2013년에 새로운 연구가 reveal 밝혀낸 게 뭐냐면 이 정제 sugar가 could actually be toxic 할 수 있다는 거야. 바로 이제 굉장히 large quantity는 양이고요. 양이 너무 많으면 굉장히 유해롭다는 거야. 거의 독일 수도 있다는 거야. 유해로워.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기여했던 리서처들이 뭐를 했냐면은 cross reference, 교차 검사를 한번 해봤다는 거야. 10년 동안, decade, 10년 동안의 가치의 데이터를 on the 뭐를 확인을 해봤냐면은 바로 sugar의 이용 가능성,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과 along with 무엇과 함께 바로 전 175개국이 넘는 나라에서 무엇과 무엇을 확인을 했냐면은 바로 설탕과 and diabetes의 occurrence를 확인을 했다는 거야. Diabetes 아까 당뇨병, occurrence는 발생이에요. 바로 설탕과 당뇨병의 인과관계를 확인 한번 해봤다는 거겠죠? 네, 그래서 175개국에 넘는 나라에서 설탕과 and 당뇨병 간의 이 연관관계를 한번 10년치를 cross reference를 교차 검사를 해봤다. 얘가 발견된 게 있겠지? 그들은 they found that 발견한 게 바로 뭐냐면 아, 발견한 내용이 중요합니다. 발견한 내용 바로 뭐냐면 아하, sugar consumption이, consumption 내가 소비하다 아니랬습니다. 뭐였음? 섭취. 섭취. 아, 설탕의 섭취가 궁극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링크 연관이 있구나. 궁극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뭐랑 연관이 있는데 sugar 섭취랑 뭐가 연관이 있다고? 노란색 형광펜 끝까지. 바로 무엇을? Diabetes의 instance 예시거든요. 바로 당뇨병이 생길 수 있을 가능성에 within population이니까 인구 안에서 이 인구 안에서 population 안에서 당뇨병의 사례예요. 사례. 왜 이래 또? 당뇨병의 사례와 굉장히 연관이 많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아, 그렇구나. 당뇨병과 설탕의 이 연관관계가 있구나. 하고 요 밑에 거는 약간 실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는 이제 조금 더 예, 후에 해보고 어쨌든 당뇨병과 설탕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불 좀 켜주세요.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주부터는 특강 기간 파이팅해서 해보도록 하죠. 저한테 얘기를 하려고 그 가방도 싸시고 핸드폰도 챙기시고.